역대상 16장 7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16장 7절로 18절 같이 읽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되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의 종 이스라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이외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너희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감사와 찬양의 이유와 목적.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의 성전에 모시고 하나님께 대한 헌신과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이름을 칭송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또 하나님의 궤를 지키고 그 앞에서 나팔을 불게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감사와 찬양과 제사와 섬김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궤를 모시고 온 중요한 이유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한다라는 선포고요. 또 그 제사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의의 백성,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겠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고 찬양을 드렸더라. 그러니까 번제와 화목제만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의 의미인데 번제는 헌신이고 화목제는 용서받은 은혜의 감사죠. 감사로 드려야 거죠. 그래서 화목제 중에 가장 구체적인 제사가 바로 찬양의 제사입니다. 감사와 찬양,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제사다. 그런 측면에서 레위 사람들에게 감사, 찬양을 드리게 하였고요. 그 감사와 찬양의 내용이 무엇인가? 무엇을 감사하고 찬양할 것이냐? 이것을 잘 말씀하고 있네요. 찬양의 내용, 이것은 곧 찬양의 이유와 목적이 되겠죠. 먼저 찬양의 이유와 목적은 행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과 기사와 이적을 알리고 증거하는 것이다. 알리고 증거하는 것이다. 7절로 9절이죠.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기를 먼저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러니까 항상 우선이 돼야 되는 거예요. 먼저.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사람들, 여기 우리가 포함이 되는 거죠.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다. 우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전에 먼저 찬양을 하라. 이게 다 이 말씀에 근거하는 거예요. 먼저 해야 할 일이 찬양이다. 찬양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예배. 찬양. 무엇을 찬양할 것이냐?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고 그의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려라. 알려라. 그 다음 9절에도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알리고 증거하는 겁니다. 전하는 거. 이게 찬양의 이유입니다. 무엇을 찬양할 것이뇨? 감사. 찬양의 내용은 감사예요. 무엇을 감사할 것이뇨? 그의 이름. 그리고 그가 행하신 일. 그의 모든 기사. 이것을 찬양하고 알리라는 겁니다. 찬양을 통해서 알려라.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름이니까 하나님을 알아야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그 하나님을 바르게 찬양할 수 있고요. 그분이 하시는 일들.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가서 예배드리고 주님을 섬기는, 예배를 드리는 태도 이것이 매우 중요한데, 그것은 일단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것이고, 시작부터 찬양과 감사로 시작해서 또 예배를 통해서 자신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또 회개하고 씻음받고 용서받고 은혜 받은 것에 대한 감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배의 가장 핵심은 감사예요. 감사가 회복이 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 그러니까 예배를 드림으로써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고 감사가 넘치는 삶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알고 그분이 행하신 일을 알게 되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찬양하며 그의 이름을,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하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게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이겠죠. 구원, 하나님이 하신 일. 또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만나로 먹이시고 기사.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 구약 성경에 가장 맹맹히 흐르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들을 어떻게 구원하셨는가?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하나님이시다. 이거 계속 강조하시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부패하고 타락했느냐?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셨다. 오늘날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영원한 죄와 사망의 절망에 지옥에 떨어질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그 구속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지 않습니까? 구원받은 게 기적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게 기적이에요. 구원받은 이후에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입니다. 광야에서 먹이셨잖아요. 40년 동안 말이죠. 그 40년 기간은 불순종하고 끊임없이 원망 불평하던 시기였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먹이셨어요. 입히시고. 잊지 말아야죠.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온 것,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 누구뇨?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잊지 말자. 또 그 기간은 뭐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가장 중요한 일은 긍휼과 자비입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신 일은 구원과 긍휼이에요. 10번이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원망 불평하고 존재 자체를 부인하고, 그런데도 하나님이 참으시는 거 보세요. 여러 번 쓸어버리기로 결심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백성은 안 되겠다. 모세의 중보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푸셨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우리 시간을 돌이켜보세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없으면 우리가 지금 살아있을 수 있는지. 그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구원, 또 은혜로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시고, 그런데 우린 끝까지 불순종하고 자비와 긍휼로 대하셨다. 이걸 깨달으면 찬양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죠. 감사와 찬양이 흘러 넘쳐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 행하신 일을 찬양을 통해서 증거하라, 알려라. 그래서 강조하고 있네요. 10절에도 강조되죠. 그러면 찬양하고 감사를 드려야 될 이유는 뭐냐? 그의 성호를 자랑하고 10절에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랬어요. 즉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자랑하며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게 찬양입니다. 찬양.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게 찬양이죠. 자기를 높이고 자기의 감정이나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이 찬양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그의 성호를 자랑하는 것, 자랑하는 것이 바로 찬양이죠. 주의 성호, 이름, 그 선행절에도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고 증거하는 것인데 그 하나님의 이름이 뭐냐? 성호. 성경에 많이 나오죠. 엘샤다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애굽에서 구원해내신 하나님의 그 기사와 이적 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자랑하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또 여호와 로이, 우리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이죠. 목자. 이 하나님을 알았던 다윗은 시편 23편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이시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런 고백하게 되는 거고요. 찬양할 수밖에 없죠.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 되신 하나님, 끊임없이 대적들이 공격해 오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이셨다. 찬양하는 거죠. 우리가 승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샬롬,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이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심으로써 얻어지는 하나님과의 화목, 평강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런 걸 찬양하는 겁니다. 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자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항상 그곳에 계셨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에 임하시면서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라. 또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 것이다. 여호와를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다는 뜻이에요. 구하다, 찾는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마음의 즐거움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하며 이 하나님의 이름을 알아야 하나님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을 믿고 의지하고 구하는 태도, 그런 사람에게는 언제나 즐거움이 있도다. 다윗은 이걸 정확하게 깨달았죠. 시편 1편에 2절에도 나와 있죠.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즐거워하는 거죠. 하나님을 찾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뇨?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뇨? 그 하나님을 찾고 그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 이 은혜를 깨달은 사람만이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할 수 있겠죠. 네.
요한복음 16장 23절 24절에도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구하는 것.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구하라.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뭐냐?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우리가 잘 이거 묵상해야 됩니다. 여러분. 구하라. 뭘 구하는 겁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무엇을 구하고 있는가요? 기도하는데도 기쁨이 없어요. 감사와 찬양이 넘치지 못해요. 왜 그럴까요? 잘못 구하고 있기 때문이죠. 너희가 구하여도 얻지 못함은 정욕을 위하여 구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구하는 것은 나의 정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찾아야죠. 이것처럼 하나님을 찾아라. 잠언서 8장 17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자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지혜잖아요. 지혜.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직, 의롭고 선하고 진실함으로 주님을 섬기고 따르고자 하는 간절함, 그 하나님을 구해야죠. 그런 사람의 마음의 즐거움과 기쁨이 충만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게 되더라. 아멘. 아멘이죠. 잘 묵상해 보세요. 나는 무엇을 찾고 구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찾아야 즐거움이 찾아와요. 그런 사람들이 드리는 것이 찬양이에요. 그 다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 잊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찬양의 이유와 목적이에요. 정리가 잘 되어 있네요. 12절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13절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찬양은 기억하는 거예요. 무엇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랬잖아요. 행하신 기사와 이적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또 법도 그의 입의 법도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율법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뜻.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의죠. 디시아. 그 다음 사랑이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러니까 이것을 온전히 이루지 못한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는 거죠. 죄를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를 통해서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얼마나 수많은 죄를 지었는가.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제사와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구나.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마라. 또 하나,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심각한 죄인인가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걸 잊는 순간 잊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죄를 짓고 불의한 모습으로 살아왔지만 끝없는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와 사랑과 긍휼로 우리를 지켜주셨다는 걸 잊지 말자. 주님의 사랑을 잊으면 안 돼. 은혜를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의 기사와 이적 어떻게 구원하셨으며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고, 말씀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찬양으로 하나님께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행하신 일, 하나님의 말씀. 이게 찬양의 목적이에요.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찬양을 부르는 것이다. 그 다음 14절에서 18절 말씀은 언약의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언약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라고 그랬는데 무엇을 기억하냐? 율법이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언약이다. 기사와 이적 행하신 일들. 그 핵심의 언약이겠죠. 그래서 택하신 야곱의 자손에게 주신 언약. 언약을 찬양하라. 16절에 나오죠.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다. 15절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라 그랬어요. 영원히 기억하라. 언약을. 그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17절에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다. 이 언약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은 무엇이뇨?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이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땅 내가 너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실 것이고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는 약속이죠. 그 약속이 이삭에게, 야곱에게, 또 요셉을 통해서 계속 흘러내려가죠. 유다로 이어서 다윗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되어지는 이 하나님의 언약이죠. 구속사, 복의 백성들이 되게 하는 거죠. 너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된다. 이 복은 뭐냐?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뭐죠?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다. 이게 복의 핵심이에요. 어떤 행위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이 로마서 이걸 정확하게 정리해놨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따랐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그를 의로 여기시고 그와 함께 하신다. 의의 축복이 뭔지 아시겠죠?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의의 백성, 하나님이 함께 그들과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이것을 위해서는 율법과 성전이 필요했던 것이고, 네, 다 정리가 되지 않습니까? 이게 언약이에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모든 사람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어 거룩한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된다. 땅, 가나안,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약속. 이것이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정리되지 않습니까? 성경을 통한 완전히 관통하는 하나님의 언약.
율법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의 아들 친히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에게 의롭다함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 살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서게 하신다. 구원의 완성. 이게 언약이지 않습니까? 이게 계속 흘러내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구원의 은혜, 언약 가운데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감사할 수밖에 없겠죠. 영원한 언약이다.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영원한 언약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근데 이 모든 언약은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그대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믿음을 통해 구원받는 것. 모든 사람, 모든 민족에게 주신 언약이에요. 이 언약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감사하고 찬양해야 할 사람들이 저희들이거든요. 이방인 중에 이방인이고 죄인 중에 괴수들이었는데 훨씬 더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백부장이 자기 하인을 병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나와서 고백하는 내용을 보고 크게 감동하여 하신 말씀, 마태복음 8장 10절 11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본 백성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부인하고 어두운 데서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랬어요. 이걸 안타까워하셨죠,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소중하게 여기고 아브라함과 야곱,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유다와 다윗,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는 자는 다 함께 천국에 앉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죠. 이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은 감사하고 찬양한다. 감사하고 찬양. 잘 묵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이유, 그 목적은 무엇이뇨? 무엇을 찬양하고 있는가? 아주 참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이 다윗이 지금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걸 레위 사람들에게 명하였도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내용들은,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다윗이 하나님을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저 그냥 법궤만 모셔놓고 무슨 우상숭배하듯이 법궤를 모셔놨으니까 이제 내가 복을 받을 거야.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 한 사람들 많잖아요. 교회 나와서 뭐 예배 한번 드렸고 내가 어떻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그랬으니까 제사와 예배를 드리고 헌신했으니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실 거야.
이런 사람 많죠. 다윗을 보세요. 정확하게 알고 있잖아요. 왜 내가 하나님께 제사와 예배를 드려야 하는고, 또 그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 그 중에 중요한 것이 찬양이에요. 다윗은 찬양을 아주 소중하게 여기고 실천했던 사람이잖아요. 이 찬양의 내용이 뭐야? 내가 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야 되는데, 왜 감사, 찬양의 핵심은 감사거든요. 그 감사의 내용이 무엇이뇨? 무엇이뇨? 아, 정말 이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다윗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하나님을 알고 있는가? 그 많은 시련과 연단을 통해서 이게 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다윗이 굉장히 감동적인데 또 한편 다윗이 이 모든 기록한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공감하게 되잖아요. 그렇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윗이 받은 은혜보다 우리 훨씬 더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니까 마땅히 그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 드려야 되겠지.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아니고요. 중심에서 우러나야죠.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가 흘러넘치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서도 이렇게 자꾸 잊어버려요. 잊어버리는 게 되는데 이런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다시 되살아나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공감하지 못하고 있다면, 나와는 상관이 없는 말처럼 들린다면 지금 우리의 영성은 지금 굉장히 어두워져 있는 거죠. 내 현실 상황이 이런데 내가 감사할 게 뭐가 있어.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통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거나 하나님 은혜 받은 사람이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죄사함 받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에 참여한 사람들이 된 것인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데 어떻게 찬양과 감사가 안 나와요? 그렇지 않습니까? 당장 우리의 삶에 벌어지는 상황에 그냥 매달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근심 걱정 염려하고 하나님은 뭐 하시나? 내가 그동안에 어떻게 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가 있나? 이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찬양과 감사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런 말씀을 통해서 회복이 되잖아요. 그렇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받은 은혜가 큰데 당연히 감사 찬양 드려야지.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아니, 간단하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면 이게 마땅히 해야 될 일이지 무슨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만 이런 일을 합니까? 구원받은 것 자체가 기적이고 매일매일 살아가는 게 기적인데 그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 찬양하는 그 모습을 보고 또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 앞으로 인생 여정도 그렇게 이끌어 주시겠죠. 아멘. 뭐가 더 필요합니까? 매일매일 주어진 현재의 삶 속에서 감사하고 찬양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겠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것이니.
그래서 우리 기도 제목은 그것밖에 없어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말게 하시고 증거하게 하시고 감사와 찬양을 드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히브리, 그 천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들이 무슨 대단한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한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 우상을 깎아 만드는 아버지의 아들이었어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택하여 언약을 세우시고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그 언약을 지켜가시지 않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에요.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살아간다. 이게 얼마나 귀한 축복입니까? 그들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영원한 언약의 백성이 되고 그들이 애굽에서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놀라운 기사와 이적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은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그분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들의 마땅한 일입니다. 저희들이 어떻게 구원받았는 것을 항상 잊지 않게 하시고요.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기사와 이적이 아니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하며 우리의 모든 삶을 드려 헌신하는 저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마지막 순간까지 인생 마음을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감사와 찬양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보내신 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가 전파되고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